안녕하세요. 닥터고의 쓰리고티비씨 고용곤이고요. 연세사랑병원 유튜브의 고용곤인데요. 지금 강의를 네 번째를 십 분짜리를 네 번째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, 조금 수술이 조금 적은 날 점심시간 이용해서 한 시간 찍고 또 외래 보러 갑니다. 세 번째 정확도 올리는 건 제가 이건 조금 더 많이 오래 얘기하려고 그래요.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뭐냐면은 수술의 정확도를 얘기하면서 지금까지는 축만 맞춰왔잖아요. 로봇이라든지 또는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또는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이용해서 축은 맞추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문제는 이 정렬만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마다 무릎 모양이 다르다는 거예요. 제 무릎 모양하고 우리 앞에서 찍고 있는 우리 젊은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우리 병원에 있는 우리 홍보 직원, 홍보실 직원들하고 무릎 모양이 달라요. 이 위에 있는 걸 대퇴골 그러거든요. 요게 무릎의 앞쪽, 무릎의 뒤쪽, 실급이 앞쪽이죠. 그리고 여기가 어디예요? 뒤쪽이죠. 이해하셨죠? 그리고 우리가 움직일 때 무릎이, 무릎의 움직임은 여러 가지가 있고 인대가 많다고 했죠. 전방인대도 있고 후방인대, 측부인대가 있, 있는데 무릎을 구부리고 피는 것은 다 여기서 이루어져요. 이 대퇴골에 있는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. 여러분 만져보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거기를 기준으로 이 무릎이 구부렸다 폈다 움직이는 거예요. 대퇴골 있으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, 바깥쪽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, 이 외상과라고 그러거든요. 이걸 내상과 그래요. 이걸 연결하는 선이 무릎의 움직임의 핵심이에요. 무릎이 구부려질 때 여기서 구부러지는 게 아니고 바로 여기를 기준으로 무릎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에 인대, 측부인대가 붙거든요. 이렇게 이해하시겠어요? 자, 그러면은 조금 어려운 얘기. 저희가 이 무릎이 구부렸다 폈다 하는 이 선이 중요하다고 그랬죠. 볼록 튀어나온 선이. 그죠? 근데 이 선을 가능하면 자기 원래 모양들을 맞춰줘야만이 이게 무릎이 잘 구부러지고 정상을 유지하겠죠. 이 뼈를 절삭할 때 기구를 할 때 이렇게 설치한다고 이렇게 해요. 설치해가지고 이 뼈를 이렇게 절삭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여기까지 이해하셨죠? 그런데 재밌는 게 뒷부분을 연결하는 선이 있어요. 이 선. 여기 이렇게 이해, 이해돼요? 이 선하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선, 튀어나온 부분 선이 평행하지가 않아요. 이 밑에 연결한 이 선에 비해서 볼록 튀어나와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선이 밖으로 돌아 있어요. 이렇게. 이것을 외회전되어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이해가 가세요? 쉽죠? 저희가 전문의, 인공관절 전문할 때는 좀 어려운 용어로 얘기한 거고 이제 쉽게 풀어가는 거예요. 자, 여기 연결한 선, 선하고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는 선하고 연결한 선이 평행한 게 아니라 이게 약간 이렇게 돌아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이 선이 돌아 있어요. 그런데 인공관절의 모든 것들은, 모든 디자인은 요 선이 아닌 이 볼록 튀어나온 선에 맞춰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. 이해하셨죠? 그런데 일반적인 인공관절을 쓸 때 하는 도구들은 다 보통 요 선에 비해서 외회전 도는 것을 삼 도 내지 오 도밖에 못 주게 돼 있어요. 과거에는 삼 도밖에 없었어요. 아니 그냥 자르고 그냥 절삭하고 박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할지 모르지만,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내 무릎, 무릎 모양이 여기에 비해서 나는 오 도가 돌아 있어요. 이렇게 밖으로. 내 무릎 모양은 이 도밖에 안 돌아 있어요. 내 무릎 모양은 칠 도가 돌아 있고 내 무릎 모양은 구 도가 돌아 있어요. 그래서 의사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다 삼 도밖에 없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에요. 실제로 삼 도로 되는 경우는 전체 환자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떤 일이 벌어날 거야? 내 무릎 모양이 원래 정상으로 칠 도가 돌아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런데 삼 도만 돌리면은 사 도가 원래, 원래 위치로 안 된 거죠. 그러면 인공관절이 문제가 생겨요. 이게 자꾸 빠져요. 슬개골이 빠지게 되고 이, 이 밸런싱이 안 맞고, 그러다 보니까 계단 오를 때 아프고 불안정성이 오는 거예요. 이거 어려운 얘기예요. 정형외과 의사분들 중에서 전문의 중 따시면 이거 잘 모르는 분 많아요. 굉장히 어렵고 중요한 개념이에요. 사람에 따라서 이 밑에, 이 뒤에 있는 부분을 연결한 선하고 이 선이 평행의 각도가 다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선에 맞춰서 수술을 해야만이 정확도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경험 있는 의사들은 이, 이 선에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요. 그런데 제가 아까도 내비게이션이라든지 로봇 얘기할 때 이 찍을 때 쉽지 않다는 거, 이게 숫자한테 맞춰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이 선을 사람 원래 모양대로 삼 도, 오 도, 칠 도 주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개발된 게 바로 이런 로봇이라든지 쓰리디 시뮬레이션 수술 도구법이 개발된 거예요. 정렬만 중요한 게 아니라 각자 사람의 원래 모양의 각도를 맞추려는 노력들이 돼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주로 하는 것은 쓰리디 시뮬레이션 수술 도구. 어, 그러니까 뭐 옛날에는 환자 맞춤이 각자에 맞춘 수술 도구를 만드는 방법을 저희가 개발했고 그걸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. 이 로봇과 쓰리디 시뮬레이션은 정확도는 거의 비슷해요. 로봇 수술이라든지 내비게이션 수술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수술장에서 수술실에서 한 번 더 점검을 받아야 하는 등록 과정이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는 또 경험에 따라서는 잘못 등록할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쓰리디 시뮬레이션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정렬뿐만 아니라 각자의 무릎 모양에 맞는 각도를 맞추기 때문에 수술의 만족도를 올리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, 그런 논문을 저희가 이번에 또 하나 발간을 했습니다. 했고, 그리고 다른 장점이 많아요. 그래서 요것은 제가 좀 몇 시간을 가져서 이런 과정들을 한번 설명드릴 때 간단하게 오늘 이걸 마칠게요. 저 사진 좀 볼까요, 한번요?